아, 제발.
누구부터야 근데?
아, 나, 야, 낮게 시작하는구나. 오케이.
올여름 그 남자가 온다. 김영철이 부릅니다.
그럼 내가 A B C.
금지된 사랑.
A B C?
울지마 여기에 새겨진 우리 이름을 봐.
노래는 못해도 돼, 영철아.
소중한 초대장이
어, 잘해. 어, 잘해.
초대장이
어, 잘해. 어, 잘해.
젖어버리잖아.
슬퍼마 너의 가족들이 보이지 않아도
다시
미리 성대를 만들어놔. 성대를 미리 만들어놔.
언젠가 용서할 그날이 올 거야.
영철이 형한테 갔어.
큰일 났다, 이제 큰일 났다.
영철이 형한테 갔어.
내 사랑에 세상도 양보한 나, 내 사랑에 세상도 양보한 나, 나 끝까지 아끼며 사랑할게. 나
이거 다음에 어렵겠다. 이거 다음에. 이거 다음에 어려워.
아끼며 사랑할게.
약속해줘 서로만 바라보다 먼 날 우리 어느 날 우리
아, 좀 위험해, 위험해.
같은 날에 떠나.
은광이가 좋네.
와, 이거 너무
다음
각오해 내게 무릎 꿇을 세상의 복수를.
많은 시련 준대도 널 위해 견딜게.
내 사랑에 내 사랑에 세상도 양보한 널 나 끝까지 아끼며 사랑할게.
약속하죠. 서로만 바라보다 약속하죠. 서로만 바라보다
맞아 맞아.
같은 나를 따라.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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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긴 세월을 뒤돌아보아도 아무런 후회 없도록, 아무런 후회 없도록. 난 나를 살아도 나 행복하도록. 내 사랑에 세상도 양보한다. 나 끝까지 아낄 나 살아갈게. 약속하죠. 약속하죠. 서로만 바라보다 마른 날 같은 나를 따라.
자, 인간적으로 투표 투표 투표. 인간적으로
저기 아래층에서 민원 들어왔어요.
아래층에서. 내가 멋진 경기였는데.
자, 여러분! 자, 여러분 집중해 주세요.
선배,
자, 자, 결과가 나왔습니다. 자, 네가 이겼어.
제일 높은 거 제일 내가 했잖아.
일단 기본적으로 기본적으로 평가를 해드리겠습니다. 중간에 은광이가 조금 삐끗하지 않았나 라는 생각도 했지만
네, 네,
약속하죠. 서로만 바라보다.
또 려욱이가 중간에 살짝 흔들렸던 것 같기도 하고
내 사랑에 세상도 양보한다.
그리고 영철이 너무 못생기게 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도 하면서.
그대로 나온 거야.
그래서 모두 승리, 모두 두 배씩 가져갑니다. 여기도 승리, 여기도 승리. 헤이!
우리 희극의 예, 박영진제, 박영진.
헤이! 재밌었다. 자, 다음 게임 갑니다, 여러분.
네, 다 걸었어.
어우, 이거 하나만. 어, 어.
어, 왔어요. 뭡니까?
누구야, 누구? 아, 아, 드디어 에이스 대결!
역시.
이건 뭐 보나 마나 이수근이야. 이거 종목 듣기 전에 이수근이야. 재치 만점 배꼽 킬러 수근과 영진의 대결. 싸다구 딱지 치기!
어떻게 하는 거야?
상대방의 딱지를 넘기는 순간 바로 엉덩이 싸대기를 한 대씩 때리는 건데 총 세 번을 먼저 때리는 사람이 이기는 걸로
이걸로 이걸로?
뭐 그러니까 딱지 세 번 이기면 되는 거죠.
하겠습니다. 맞습니다.
예, 예.
자, 배팅해주세요.
아, 나 누구한테 안.
수근이 열다섯 개. 없어 이게.
아, 연 개.
자, 상민이 수근이 열 개.
이십 개.
넣지 마.
이십 개 이수근.
나도 수근이한테 올인.
와, 야, 성종이 지금까지 계속 올인이야.
짱이다.
올인이 재밌어, 올인이.
여러분 잠시만요.
이겨야 된다.
너무나 한쪽으로 치여쳤는데요 지금.
인생은 한 방이야.
와, 성종이 구십육 개.
이게
자,
확실히 이게 부담이 되네요.
이게 이게 딱지는 달라.
화이팅!
이렇게 되면 영진이가 이겨주면 우주은행에 돈이 아주 많이 들어옵니다. 예, 화이팅 해주시길 바라겠고.
파이팅! 박영진!
영진아, 보여줘.
파이팅! 영진이가 이기는 게 최고야.
아니, 만약에 영진이가 이기면
이기면 한 바퀴 세 번 다 해가지고 끝이야.
오케이.
이건 해줘.
뭐?
얼굴에 왜 발랐는지 얘기는 해줘.
아, 오케이.
스토리 얘기.
만약에 여기서 딱지치기 이기면 얼굴이 왜 이렇게 됐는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예 이거는 아예 지금 배제를 하고 하는 거야.
예. 예.
우리 다 합의된 거야. 일말에 그것도 없었어?
예. 어떻게 보면 처음부터 그냥 이러고 시작한 줄 알 수도 있어.
그래, 뒤에 붙입시다 그러면. 그래.
어, 자, 공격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자, 수근이부터 바닥에 놔두고.
나이!
수근이 형!
자,
수근이 형! 졌어. 잠깐만 졌어.
헤이!
세대, 세대.
딱지! 딱지!
가져갔잖아 방금.
딱지, 딱지.
어디 갔어?
자,
아, 수근 화이팅!
수근 화이팅! 수근이 화이팅!
파이팅!
어.
잘 넘어가. 수근아 딱 그 정도. 그렇지. 그거야 딱 그거.
완전히 왔어, 완전. 두 바퀴 돌더라도 세게! 두 바퀴 돌더라도 세게! 오케이!
일단 가야지.
도전!
도전!
세게, 무슨 세게 가야 돼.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자,
봤지? 저거보다 조금 약하게 하면 돼.
맞추는 건 정확하게 맞지.
세 번, 세 번.
잠깐만 깨우면 돼.
저쪽 아니에요?
와, 영진이가 여기서 이기면 영진이가 여기서 이기면
이러면 정신 못 차리고 있잖아. 이러면 정신 못 차리고 있잖아. 이러면 정신 못 차리고 있잖아.
아까 세게 했는데 진짜 세게 세게 세게.
자세가 툭 쳐.
영진아 툭 그냥 쳐.
있는 힘껏.
엉덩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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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엉덩이 차.
이거 이거야 이거야?
아니 아니 엉덩이 손으로
손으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엉싸.
어, 보이게 쳐야지 보이게 쳐야지. 치질 맞으면 두 대.
진짜 아프겠다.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아픈데.
야, 이번에 또 이기면 모른다. 큰일 난다.
자, 자.
또 나왔다, 또 나왔다, 왔다, 왔다.
영진아 퍽퍽 맞는 소리 나야 돼. 퍽 맞는 소리가 나야 돼.
아, 정확하게 맞아.
자, 마지막 한 번 남았어요.
야, 너, 성종이 지금 다 날라가.
네가 지금 여기 부자가 바뀌어, 부자가. 야, 재벌이 바뀌어 이제.
좋아, 좋아.
삼 연타로 네가 이길 수 있어.
어, 그럼, 그럼. 감만 잡으면 돼.
맞아, 맞아.
쟤 뭐해?
물 먹이고 있어.
쟤 뭐해?
물 먹이고 있어.
더 앞으로 하려고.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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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아, 피멍 들겠는데.
하나, 둘.
아, 채찍이야? 근데 이거는 아까 판보다.
자, 영진이가 이번에 넘기면 끝! 끝!
안 돼, 안 돼.
이거, 이거, 이거 맞아.
영진아 재밌게 해줘. 져줘. 기회 온다.
영진아.
아, 제가 지금 패턴을 잃었어.
박영진!
다 나를 무시했어.
박영진!
아니야.
박!
다 나를 무시했어.
박영진!
내 얼굴이 왜 이렇게 되는지 꼭 밝히고야 말겠어.
그래!
제 얼굴은 사실 변한 이유는 바로
바로! 바로!
지금 도는 건 잘 돌려요. 돌리는 건 무조건 돌릴 수 있는데 옆으로. 돌리는 건 무조건 돌릴 수 있는데 옆으로.
아니 뭐야? 벌금 대 벌금.
너무 너무 좀 튀는 느낌이 좀 있어가지고.
와, 왜 이렇게 뺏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우리가 자, 자, 미안, 미안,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이렇게 혼자서 이거 뭐 각 증거도 없이 그냥 밟아. 어, 잠깐만. 아, 너무 좋은 자리.
부드럽게 갈까? 세 번, 세 번. 부드럽게 가?
어, 이거 하나는.
네 마음을 결정하면 그대 널 믿어.
이번엔 기회가 됐습니다.
널 믿어.
이번엔 기회가 됐습니다. 서장훈 형. 서장훈 효과.
영진아, 영진아.
영진아.
서장훈. 야, 너 근데 수근이한테 열 개 걸고 왜 영진이를 응원하는 거야?
아니 그냥
그냥 바뀌니까. 그냥 마냥 아, 형 나한테 안 걸었어?
부가 바뀌어서.
근데 혼자 주스는
그냥 그냥 부자가 바뀐다는
아니, 어쩌다 세 명인데 네 명이서 있어. 나 귀신인 줄 알았어. 세 명인데 네 명이서 있어. 아니 근데 똑똑한 게 많이 지금 쟁겨놨어. 아, 그래? 똑똑해.
희한한 전략이네.
나 부자 된다.
소리를 좀 소리로 소리로 폭 쏟아.
막 끝내 끝내.
이번 판은 슬로우로 걸어주세요.
예.
퍽 소리가 나야 돼. 근데 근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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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게 칠게 그냥. 네 하고 싶은 대로, 네 하고 싶은 대로 해야 돼.
조절하면 안 돼.
돌려버려야 돼 그냥. 그래, 그냥 해야 돼.
엉덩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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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덩이.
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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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게.
아, 때리기 좋네.
아, 죄송한데.
빗맞았다. 빗맞았다. 빗맞았다.
아니 물을 담아서 때리기. 여기 들어올 뻔했어. 여기 들어올 뻔했어. 위험할 뻔했어.
이승훈 가자.
자, 이렇게 이거 살리면 분위기가 바뀐다.
너무 흥분했어.
정확하게 알았어.
내 얼굴이 왜 이렇게 됐냐면요. 지금 얘기해야 되겠다.
감 잡았어. 지금 얘기해버려.
이게 중요하지가 않다.
아, 감 잡았기 때문에 끝났어 이거.
감 잡았어. 감 잡았어. 이제 이겨 끝내버려.
자, 하이! 하이! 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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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전!
자, 받으러 가자.
아, 나 있어, 난 있어. 슬림비 왜 이래? 슬림비 잔다.
몇 개요? 그럼 구십육 개면?
백구십.
아,
백구십이 개.
이거를 마지막이야.
뭐? 눈까지만이라도 얘기해주면
안 됩니다. 자, 계속해서 이제 두 게임 남았습니다.
랜덤 게임.
막내 온탑!
여기
두 사람 다 막내 같지 않은 독하고 거친 입담으로 유명한데 그래서 준비한 게임은 N글자 큐 앤 에이.
N글자?
N글자? 제대한 소감 네 글자.
행복해요.
음.
기철.
내가 싫어하는 걸그룹 세 글자. 이번에 찍은 씨에프 얼마 받았어? 다섯 글자.
안 받았어.
자, 려욱이한테 사십 개 갑니다. 려욱이가 진정한 왜 슈퍼주니어의 막내 온탑인지.
려욱이가 왜 진상 려욱인지.
사십오 개, 사십사 개 걸게요.
진호도 멘트 독한데.
자, 하나 남기고 잡읍니다.
올인할게요.
올인
백구십이 개, 백구십이 개를 진호.
진호.
삼삼팔.
나 진호 사십. 멘트 독하긴 하네. 글자 맞추기가.
어떻게 하지? 잠깐만.
여러분 다섯 글자까지만 한 글자부터 다섯 글자까지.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오케이.
오케이.
려욱이가 먼저 공격을 합니다.
보여줘, 려욱아.
공격 준비 시.
공격도 중요해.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한 글자. 하나, 둘, 셋.
엄.
둘, 셋.
엄.
오, 세다. 다 알아들었잖아. 어, 다 알아들으면 되는 거야. 그렇지. 자, 진호 공격.
자, 려욱이는 여기 열여섯 명 중에 이 사람만 나오면 채널 돌리고 꼴보도 보기 싫어. 세 글자. 하나, 둘, 셋.
이진호.
오케이.
이진호.
오케이.
괜히 질문했다가 상처받은 이진호.
대부분이 세 글자로.
내가 이 방송을 봤어.
어?
근데 너는 아는 형님을 왜 하니? 다섯 글자. 하나, 둘, 셋.
하고 싶어서.
사랑하니까.
진정성 있어. 진정성. 야, 진정성. 진심이었다. 자, 정말 이제 슈주 올해 십칠 년 맞지?
어, 그렇지.
십칠 년 됐지?
어.
아, 이 멤버는 그냥 나가줬으면 좋겠어. 지금 현 멤버 중에. 자, 두 글자. 하나, 둘, 셋.
없어.
셋.
없어.
그렇지.
야, 실제 이거는 이 려욱이 이겼다.
우리도 지키고. 너무 세다 이거.
자,
토끼를 다 잡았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진심으로 말해줬으면 좋겠는데 이 멤버, 아는 형님의 이 멤버만 나가면 좋겠다.
어?
세 글자.
하나, 둘, 셋.
서장훈.
어. 셋.
서장훈.
어.
그럴 수 있지. 게임장. 아, 게임을 통해서 얘기하는 거지.
게임, 게임, 게임.
방송에서 이름 언급되는 거 되게 좋아해.
자, 진호 공격.
센 거가 센 거.
자, 터키가 최근에 나라 이름이 명칭이 바뀌었어.
맞아.
어.
진짜? 맞아.
어, 진짜?
이름 바뀌었어.
어.
어렵다, 어렵다.
바뀐 이름은 뭘까? 다섯 글자. 하나,
하나, 둘, 셋. 실패. 실패.
끝났어, 끝났어.
여기는 진짜 맞추고 싶었던 거.
자, 이렇게 해서 진호의 승리!
진호! 진호! 진호!
튀르키예 진호로 바꿨어. 튀르키예. 티, 티.